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경 하치오지시의 한 슈퍼마켓의 이 층 사무실에서 권총을 가진 누군가에 의해 여성 종업원 세 명이 사살되었습니다. 이 범죄가 강도로 계획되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원한 관계였는지는 여전히 논쟁의 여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세 명의 무고한 여성이 잔인하고 조직적으로 살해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슈퍼마켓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영업했으며 총 스무 명의 직원이 있었죠. 야간 근무에는 일반적으로 당일 판매한 현금을 이 층 사무실에 있는 금고에 넣는 한 사람을 포함하여 몇 명의 직원만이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실은 슈퍼마켓을 나와 별도의 야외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야만 도달할 수 있었죠. 당시 슈퍼마켓은 여름 시즌과 일요일 밤에 열릴 예정인 불꽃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사 일 동안 특별 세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평소보다 훨씬 많은 고객이 있었고 판매된 매출이 더 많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중에 경찰은 당시 금고에 오백이십만 엔이 있었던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 교대 근무가 시작되는 메구미는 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슈퍼마켓으로 향했습니다. 메구미의 집에서 슈퍼마켓까지는 불과 이, 삼 분 거리에 있었죠. 노리코는 지인 남성의 차를 타고 슈퍼마켓에 도착했습니다. 그 지인 남성은 경찰에게 노리코가 퇴근 후 노리코와 함께 저녁 식사와 술을 마시러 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날은 세일의 마지막 날이었고 메구미와 노리코의 근무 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였습니다. 노리코는 야간 점장을 맡아 매출을 금고에 보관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죠. 오십 대 수상한 남성이 물건을 사지 않고 가게 앞뒤를 어슬렁거리는 모습을 한 쇼핑객이 목격했습니다. 남성 종업원이 근무를 마치고 퇴근하게 됩니다. 그 후 메구미와 노리코만 슈퍼마켓에 남아 근무를 하게 되었죠. 축제가 시작되자 많은 인파가 슈퍼에서 약 삼십 미터 떨어진 공원으로 모이기 시작했고 북소리와 음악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비번이었던 아르바이트생 종업원 히로미는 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슈퍼마켓에 오게 됩니다. 히로미는 향후 근무 예정일을 확인하기 위해 슈퍼마켓에 방문한 것이었죠. 그곳에서 히로미는 메구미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메구미가 근무를 마치면 함께 불꽃놀이를 보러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히로미는 그곳에 남아 동료들을 도왔습니다. 노리코는 더 이상 손님이 늘지 않는다고 판단해 한 시간 빨리 사무 계산대를 닫았습니다. 그리고 노리코는 사무 계산대의 매출을 이 층 사무실로 가져가 금고에 넣었습니다. 노리코는 사무실에 있었고 매장에서 근무를 하는 종업원은 메구미뿐이었습니다. 비번이었던 히로미는 메구미의 계산대 옆에서 메구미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슈퍼마켓 정면 앞에서 의심스러운 흰색 승용차가 천천히 지나갔고 운전하고 있던 남성이 슈퍼마켓을 들여다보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영수증 기록에 따르면 마감 직전에 히로미가 우유와 계란을 구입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젊은 남녀가 과일과 간식을 구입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흰색 차를 운전하고 있었고 세 명의 여성이 살아있는 것을 본 마지막 고객이었을 것입니다. 젊은 남녀가 범인을 목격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경찰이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메구미는 판매한 금액을 가지고 이 층 사무실로 올라갔습니다. 노리코가 메구미에게 현금을 받고 금고에 보관했습니다. 노리코는 슈퍼마켓에 불을 끄고 문을 닫았습니다. 노리코는 슈퍼마켓 사무실에서 지인 남성에게 전화를 걸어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같은 시간에 사무실의 보안 시스템이 작동하여 입구 문이 잠겼습니다. 이렇게 세 명은 사무실로 나와 귀가하는 모습이었죠. 그러나 불과 일 분 만에 보안 시스템이 비활성화되었고 사무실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귀가를 하려고 사무실 밖으로 나선 피해자들을 범인이 권총으로 위협해 다시 사무실로 들어간 것으로 추측됩니다. 슈퍼 근처의 교차로 부근에 있던 고등학생 커플은 슈퍼 방향에서 폭발음을 여러 번 듣게 됩니다. 또한 슈퍼 근처에 사는 주민들도 비슷한 소리를 여러 번 들었죠. 당시 고등학생들은 단지 폭죽 소리인 줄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노리코가 남성 지인에게 데리러 오라고 전화를 하고 나서 고등학생들이 이 소리를 들을 때까지의 시간은 약 이 분 삼십 초였습니다. 노리코의 전화를 받은 지인 남성은 그녀를 데리러 슈퍼에 도착했습니다. 슈퍼는 문이 닫혀 있었지만 사무실에는 여전히 불이 켜져 있었기 때문에 주차를 하고 노리코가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지인 남성은 기다려도 노리코가 보이지 않자 노리코가 약속되어 있었던 식당으로 갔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 남성은 그녀를 찾기 위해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남성이 식당에 도착했지만 노리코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노리코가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남성은 사무실로 확인하러 가고 싶었지만 사무실은 여성들의 탈의실로도 사용되고 있었고 혹시나 여성들이 옷을 갈아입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식당 여성 직원과 함께 슈퍼마켓으로 향했습니다. 식당 여성이 사무실에 확인하러 가는 동안 남성은 차에서 기다렸습니다. 문은 잠겨 있지 않았고 그 여성은 입구에서 말을 걸었지만 응답은 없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일단 차로 돌아왔고 남성과 여성은 함께 사무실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이 사무실 내부를 확인한 결과 여성 종업원 세 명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식당 여성과 지인 남성은 인근 경찰서로 급히 달려가 신고를 하였죠. 네 대의 보안 카메라가 있었지만 감시용일 뿐이라서 녹화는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노리코와 메구미는 제복을 갈아입고 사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노리코는 사무실 안쪽 금고 옆에서 기대어 앉아있는 형태로 발견되었습니다. 노리코는 두 발의 총알을 맞았고 칼에 찔렸으며 묶여 있지 않았습니다. 메구미와 히로미는 금고 앞 사무실 중앙에 쓰러져 있었고 머리에 각각 한 발씩 총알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입과 손목에는 테이프가 붙어 있었습니다. 테이프에는 범인의 지문의 일부와 땀이 남아 있었죠. 다섯 번째 발사는 금고의 자물쇠 부분을 겨냥한 발사였습니다. 금고는 닫혀 있었고 현금은 여전히 금고 안에 있었습니다. 범인의 발자국은 사무실 내에서 열 개가 채취되었고 범인이 단독범이라고 단정 지어졌습니다. 신발 사이즈는 이백육십 밀리미터로 밝혀졌습니다. 발자국에서 미세한 철분과 점토, 이끼가 채취되었죠. 철분은 용접공에서 묻은 것으로 보였으며 범인이 용접 작업자였거나 철공소에서 근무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발자국의 운동화는 약 서른 개의 종류로 만엔에서 만 오천 엔으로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희생자 세 명 모두 머리에 정확히 총에 맞은 걸로 보아 범인이 총에 대해 익숙한 인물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범행에 사용된 권총은 필리핀제 권총으로 범죄자와 야쿠자에 의해 필리핀에서 일본으로 불법적으로 밀수된 총으로 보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총기 소지가 불법이기 때문에 이 사건은 더욱 충격적이었죠. 이상하게도 사무실 재떨이에는 립스틱이 묻은 담배꽁초가 많았지만 슈퍼마켓 직원들과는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경찰이 여전히 답을 찾고 있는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경찰은 두 가지 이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강도 이론과 원한 이론이었죠. 처음 경찰은 강도 사건으로 초점을 맞췄습니다. 슈퍼마켓의 사무실은 이 층에 있었고 외부 계단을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전에 여러 번 강도를 당했었죠. 영업 중에 사무실 문이 잠기지 않은 적이 많았고 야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성 직원이 현금 가방을 들고 이 층 사무실로 올라가는 모습은 분명 많이 목격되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야간 근무를 여성 종업원에게만 맡기는 것 또한 범인에게는 좋은 기회였을 것입니다. 노리코는 평소 슈퍼마켓의 방범 대책에 대해 불만을 주위 사람들에게 털어놓았고 그 불안감으로 잠시 가게를 그만둔 적도 있었죠. 이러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범인은 슈퍼마켓 상황이나 정보를 쉽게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 슈퍼마켓을 노렸다는 이론도 제기되었죠. 당시 금고에는 주말 매출금 약 오백이십만 엔이 있었지만 현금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범인은 책상 서랍 등 사무실을 뒤진 흔적은 일절 없었습니다. 세 명의 희생자의 돈과 지갑도 그대로 있었죠. 노리코는 금고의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고 게다가 점장의 책상 위에는 금고의 비밀번호가 적힌 종이가 붙여져 있었습니다. 범인이 강도의 목적이었다면 금고를 열기에는 충분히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 점이 최대의 미스터리였으며 원한 이론을 부상시키는 데 큰 요소가 되었죠.
범인은 근거리에서 두 여고생을 단 한 발씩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쏘아 살해했지만 노리코는 총으로 두 발을 맞았고 칼에도 찔렸기 때문에 노리코를 암살하기 위해 고용된 사람이거나 원한을 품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또한 당시 노리코는 자신의 목숨을 위협하는 협박 편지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총은 원래 필리핀에서 왔기 때문에 일본 경찰은 총을 추적하기 위해 해당 국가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누가 총을 일본으로 가져왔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단서는 두 여고생을 묶는 데 사용된 테이프에 남아있던 지문이었습니다. 수사기관은 특수한 약품을 사용하여 범인의 것으로 생각되는 지문의 일부를 채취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수사국에 보관되어 있는 천만 명 이상의 지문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한 결과 여덟 점이 일치하는 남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여덟 점이 일치할 수 있는 확률은 일억 명의 한 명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동일 인물이라고 생각해도 지장이 없었죠. 하지만 사법당국이 동일 인물로 결정짓는 기준은 열두 점이었습니다. 열두 점에는 부족했기 때문에 증거로는 채용할 수 없었습니다. 사건 한 달 전 이 남성의 아들은 교통사고를 일으켰고 피해자에게 막대한 손해배상금이 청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을 돕기 위해 돈을 훔칠 동기가 있었죠. 또한 현장에서 목격된 차종과 같은 흰색 세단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남아있던 디엔에이와 일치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 남자는 이천오 년에 사망하였습니다. 현재도 수사가 계속되고 있지만 아직도 범인은 밝혀지지 않았고 미해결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는 강도 및 원한의 양면에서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퍼마켓은 철거되어 지금은 그 자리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푯말이 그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